다 굳어버렸네?
그러게 한 달 여기 항생제 계속 맞았잖아. 배.
완전히 딱딱해져 버렸어.
예, 그게 들어가.
오랜 병원 생활로 엄마의 혈관은 굳을 대로 굳어버린 상태. 이제 어지간해서는 주사 놓을 자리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괜찮은가?
혈관에서 닌기를 꼽았다가 막 대발이 부르게 터지고 그러더라고.
터지네, 진짜.
터지지?
아,
터지더라니까. 한 달 넘게 맞았는데 뭐.
이번엔 손목에서 바늘 꽂을 자리를 찾아보는데요.
아, 터져.
아프다 아프다. 못 바꿨다.
잠깐만 계세요. 계세요.
결국 젊은 간호사가 주사 놓기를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불러왔습니다.
여기 팔에 수술한 자리거든. 응? 맞아도 돼?
주사 한 대 맞으려면 서너 군데 찔리는 건 각오해야 하니 병원 다니기가 참 고역입니다.
5년 됐는데. 5년 됐는데 맞아도 되냐고 주사. 괜찮아. 얘 안 맞, 이쪽 팔은 안 맞았거든.
이번엔 제대로 들어갔나 봅니다.
아이고. 너무 약을 범벅을 해놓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혈관 터져버렸어.
엄마들이 워낙 한번 해봐라.
너 그때 저 그냥 울고 가고 우리 얼마나 가슴 아픈 사람들인데.
한번 해봐야.
한번 해봐 한번.
하나만 물어봐야.
한번 해봐.
어따
기흠이만 완도에 떴다 하면 나타나는 열혈 팬들, 바로 엄마들인데요.
봐야. 해보라고 하면 얘가라고 해볼 거야.
이놈의 인기 어쩌겠습니까? 또 한 곡 불러드려야죠.
인적 없는 수덕사에 밤은 깊은데 염불하는 여수의 외로운 그림자 아 수덕사에 새북이 운다. 감사합니다.
잘한다.